안녕하세요. 김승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호르몬 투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호르몬 투여는 하루에 두 번 열두 시간, 열두 시간 간격으로 이제 주사를 하시면 되세요. 오전 여덟 시에 한 번 주사를 맞았다. 그러면 저녁 여덟 시에 한 번 더 주사를 맞으시고 이렇게 열두 시간 간격을 하는데 까먹을 수 있으시니까 알람을 설정해서 하루도 놓치지 않고 잘 주사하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약은 받으시면 꼭 냉장 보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세한 투약 방법은 다음 영상을 참고하시도록 하세요.